저희가 이렇게 홍보 공연 예, 무대를 차려놓고 이제 홍보 공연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예, 할 생각입니다. 이걸 내가 이걸 씨디를 팔라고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서울서 우리 또 유명하신 우리 가수 예, 우리 노하영 씨가 이렇게 요번에 시, 저, 새로 예, 이렇게 예, 디스코 타임, 아싸 디스코 타임이라고 이렇게 여기 지금 우리 본 가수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 우리 우리 또 품바 여행 우리 또 팀 우리 회원님들도 우리 가수 노하영 씨 꼭 잊지 마시고 노래도 잘합니다. 우리 전국 예, 우리 노래자랑에서 대상도 받으신 분이고 참 노래도 잘해요. 씩씩하게. 그래 또 제가 또 사랑하는 또 우리 동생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우리 이제 이 노래를 이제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노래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뭐 팔자로구나 요새 신곡 팔자로구나 아주 노래 들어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우리 각설이들이 이 노래를 좀 많이 불러줘야 또 뜨겠더라고. 이 팔자로구나 내가 한번 이렇게 들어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노래. 예, 그래서 그리고 또 해주고 우리 처음에 우리 노하영 씨가 나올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우리 노하영 씨 예, 홍보 많이 해주고 이제 제가 나하고 친한 또 가까운 친한 또 가수기 때문에 내 이제 우리 전속 가수다 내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제 많이 이제 제가 홍보도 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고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자, 우리 가수 노하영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무대로 올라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예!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얄미운 사내야. 좋다. 자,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늘 행복하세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야 돌을 던진 사내야. 자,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렇게 모처럼 괴산에 어, 이렇게 임호춘 단장님이시죠? 저희 오빠인데요. 친오빠는 아니고 <laughs> 제가 이렇게 가수로 돌아다니면서 만나게 된 오빠인데 사람이 너무 좋고 인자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어, 저보고 홍보할 겸 한번 내려와서 무대에 좀 서봐라 그래서 내려왔어요. 오니까 너무 좋고 여러분들 보니까 얼굴이 너무 밝아요. 정말 여자분들은 예쁘고 남자분들은 너무 잘생기고요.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그러니까 오늘 흥이 절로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두 번째 곡 제 노래 어, 일집 노래인데요. 못난 사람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나 없이는 못 산다고 매달리던 그 사람이 너무나 애처로워 견딜 수가 없어요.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남자답게 왜 말 못해. 못난 사람 바보처럼 한마디 말도 못하고 사랑 장난처럼 아프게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나 없이는 안 된다고 애원하던 그 모습이 너무나 애처로워 견딜 수가 없어요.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남자답게 왜 말 못해. 못난 사람 바보처럼 한마디 말도 못하고 사랑 장난처럼 슬프게 하지 마세요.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남자답게 왜 말 못해. 못난 사람 바보처럼 한마디 말도 못하고 사랑 장난처럼 아프게 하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우, 예, 우리 어, 품바 이름이 뭐였더라? 달마품바. 아, 우리 달마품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노래 남았는데. 한 곡 더 있는데 팔자로구나 할 건데요. 듣고 가세요. <laughs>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달마품바 항상 사랑해 주시고요. 아, 우리 저기 뭐야 달마품바야 단장님도 어, 좀 잘 돼야 되니까 여러분께서도 선물도 많이 사가시고 옆집 또 엄마, 동생 모든 분들에게 선물도 사다 주시고 네, 좀 부자 되게 좀 해주세요. <laughs> 아, 말이 좀 앞뒤가 안 맞게 했네요. 자, 두 번째 곡 어, 팔자로구나 제 노래거든요. 이 집 팔자로구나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Yeah, this right here.
서! 예!
This song is called uh, 팔자로구나. 팔자, 팔자로구나. Yeah.
팔자로구나 팔자로구나 밥 달래 음에 밥 달래 자기가 차려서 먹는 평생을 끓이신 채 팔자로구나 팔자로구나 소파에 누워서 날 보고 리모컨 오라 하네. 이럴 땐 짜증이 나요. 평생 이러고 사네. 팔자로구나 생각하지만 속 터지는 내 마음은 누가 알고 누가 알아. 그래도 얼씨구 절씨구 하늘 같은 내 남편과 우리 둘이 신나게 신나게 알콩달콩 사는 거야. 좋다.
모든 게 팔자지. 어, 주나 구주나 이게 내 팔자. 탓하지 말자. 그리고 열심히 살자. 혼자 화내봤자 결국은 누구 손에 행복은 내 두 손에. 나를 믿어 두고 돈에.
팔자로구나 팔자로구나 자식놈 잘 키워보려고 유학까지 보냈더니 혼자 다 죽은 줄 아네. 팔자로구나 팔자로구나 아들놈 개군우 하는 꼴 오라통 터져서 못 보겠네. 자기 얘기 반만 담지 집안일 도와주면서 힘이 들어도 눈치만 보네. 수고했단 말도 없어 서운해도 상보네. 어쩌겠어 엄마리 산지 내 아들이 잘 살면은 신경나서 엉덩이 흔들면 룰루랄라 사는 거야. 팔자로구나 팔자로구나 이제는 세상이 변했어. 내 마음 비우고 그러려니 팔자대로 사는 거야. 팔자로구나 팔자로구나 얼씨구 치와자 좋구나. 얼쑤 치와자 좋으시고 시세 타령하지 말고 팔자대로 사는 거야. 얼쑤. 감사합니다.